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이야기를 지난번에도 한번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이 여인을 보면서 우리들이 가져야 될 마땅한 반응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반응이 나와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부끄러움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진정으로 사랑하고 예수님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가장 귀한 것을 드리려는 헌신과 열정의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이렇게까지 하지 못했었구나. 나의 사랑과 나의 헌신이 이 정도까지 되지 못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바라보면서 어쩌면 부끄러움을 갖는 것이 그게 가장 자연스러운, 가장 마땅한 반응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우리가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께 향유 붓는 이야기를 살펴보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성경에 향유 붓는 이야기가 여러 개 나오지만 아마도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향유 붓는 이야기는 오늘 요한복음의 향유 붓는 이야기와는 다른 이야기, 다른 장소에서 다른 경우에 있었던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 누가복음에 기록된 이야기를 살펴보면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향유가 부어졌을 것인가에 대한 힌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44절에서 46절 말씀에 보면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주님을 보면서 무덤덤했던 사람들, 주님을 보면서도 아무런 헌신과 열정이 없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주님을 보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이 헌신적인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까지 하지 못했다고 하는 그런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른 아이들을 향해서 정말 사랑해주는 그런 부모의 모습을 보면 내가 저 정도까지는 하지 못했구나 라고 하는 부모의 자책스러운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것이 당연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주변에서 누군가 선한 일을 하고 누군가 정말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누군가 이웃을 향해서 사랑의 손길을 내밀고 누군가 헌신적이고 열정적인 모습을 본다고 한다면 그 모습을 보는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는 아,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었는데 왜 나는 하지 못했을까? 나는 왜 그 정도의 헌신을 하지 못했고 나는 왜 그 정도의 사랑을 베풀지 못했는가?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러면서 반성하고 나도 그러한 사랑을 갖기 위해서, 나도 그러한 열정을 갖기 위해서 사모하는 것이, 그것이 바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이 사회에서든 마찬가지인 것이죠. 신실하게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처음 교회에 이제 막 등록한 사람인데 더욱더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본다고 한다면 옆에서 비아냥거리고 왜 설치냐고 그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저 믿음이 얼마 되지 않은 한 사람도 주를 위해서 저렇게 헌신하고 있다고 한다면 나는 왜 저렇게 하지 못하는가? 나는 왜 저런 열정을 보여주지 못하고 내 사랑은 왜 식어버리고 있는가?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부끄러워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가정 가운데서 누군가 열정을 다하고 있다고 한다면, 헌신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한다면 그 모습을 보면서 나는 왜 그렇게 하지 못했었는가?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는 것이 그게 당연할 것입니다. 이 사회에서 누군가 정말 헌신을 다해서 도네이션을 하고 산불을 돕기 위해서 무엇인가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돈이 많으니까 저렇겠지, 돈이 많으니까 저런 사람들은 저 정도 하겠지라고 해버릴 것이 아니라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열정을 회복하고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들이 가져야 될 마땅한 자세라고 하겠습니다. 신실한 사람이 등장할 때마다, 헌신하는 사람이 등장할 때마다 우리들이 보여야 될 반응이 있다고 한다면 나도 그렇게 했어야 하지 않았겠는가? 나도 열정을 다해야 되지 않았겠는가? 나도 찬양하는 일에, 기도하는 일에, 헌신하는 일에, 주님을 섬기는 일에 더 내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았겠는가? 그렇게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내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씻기 위하여 아무 죄가 없으신 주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며 멸시와 치욕을 당하시면서 침뱉음을 받으면서도 우리를 위해서라고 한다면 그 길에서 돌아서지 아니하고 끝까지 마지막까지 피를 흘려 주시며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고 한다면, 오늘 주님을 향한 사랑의 모습을 보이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에 마음으로 격려하고 기뻐하며 나도 그러한 헌신과 사랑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모습들이 무엇이냐면 그런 반응을 보이기보다는 비아냥거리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등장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가룟 유다는 이 여인을 향해서 비난하는 말을 서슴지 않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향유를 팔아서 300데나리온에 남겨서 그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더라고 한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겠느냐라고 비난하는 것이죠. 그 여인의 사랑과 동기에 대해서는 전혀 인정하지 아니하고 옆에서 비아냥거리면서 비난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마치 어떤 사람과 같으냐면 학교에서 불량 학생들과 같아요. 불량 학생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누군가 어떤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려고 하면, 누군가 선한 일을 하려고 하면 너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laughs> 그러는 거 아니냐 하면서 비아냥거리면서 전혀 돕지 않는 것이죠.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을 할 때는 무엇인가 선한 동기를 내는 것 같습니다. 가난한 자를 돕자고 하는 것은 맞는 말이고 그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이고 우리 크리스천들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이겠지만, 그러나 가룟 유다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정말 그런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런 사람을 비난하고 오히려 그러한 것들을 내세워서 오히려 자신이 악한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2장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가룟 유다는 자신의 악한 생각을 숨기고 마치 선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냐, 마치 자신은 선한 사람인 양 그렇게 포장하면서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속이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을 속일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고 하는 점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언제나 악을 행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선한 목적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유민주주의를 이야기하고 백성을 위한다고 말하고 가난한 자를 위한다고 말하고 선한 국민들을 위한다고 말하면서 사실은 자신의 배를 채우려고 하고 자신의 악한 동기를 그 속에 숨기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선을 이야기하고 착한 일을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탐욕이 가득 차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성경에도 보면 그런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나아만을 찾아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열왕기하 5장 20절에서부터 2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게하시가 그 자신의 욕심을 마음속에 숨겨두고 탐욕을 마음속에 숨겨두고 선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왔는데 그 선지자들을 먹이고 그들을 도와줘야 되는 이런 선한 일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달란트를 요구하고 옷을 요구하면서 착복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동기를 마음속에 숨겨버리고 만 것이죠. 사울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했다고 하는 선한 동기로 포장하는 것이죠. 사무엘상 15장 15절의 말씀을 보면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당신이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서 양들을 살리고 소를 살려두면서 내세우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한 선한 동기와 착한 동기를 밖에 내놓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선한 동기로 아무리 포장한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그 거짓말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들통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자신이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속아 넘어간다고 해서 내가 그럴듯하게 거짓말로 포장하고 그럴듯한 이유를 대서 수많은 사람들을 속여서 아무도 내 악한 동기를 못 채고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이 우리가 안심해야 될 이유가 아닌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 깊은 곳까지 뚫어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속인다고 할지라도 선한 동기를 내세워서 그럴듯한 이야기로 수많은 사람들을 다 속아 넘기게 했을지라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예레미야서 17장 10절의 말씀에 기록하기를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자기 자신을 속인다고 할지라도 속이다 보면 다른 사람들만 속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까지 확신에 차서 자기 자신을 속이는 데 성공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잠언서 16장 2절의 말씀 가운데 기록하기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거짓말을 하면서 자기 확신이 들고 내가 옳다고 생각이 된다고 할지라도 그래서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심령까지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사람들이 내게 속아 넘어가고 내가 하는 말에 넘어가고 사람들이 박수치고 있다고 하는 그 사실에 안심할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엎드려 우리의 심령이 선한 동기로 선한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사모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가룟 유다와 같이 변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려 주셨는데 우리들의 모습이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되었다고 한다면 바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엎드리며 주님의 그 선한 사역에 저희들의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께 더욱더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선한 마음을 얻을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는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인정해 주는가, 여기에 속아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진실하게 드리며 믿음으로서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